누구나 혼자가 되는 시간이 있다. 가족이 있던지 없던지 간에 혼자서 살아가게 되는 순간은 반드시 찾아오게 된다. 혼자가 되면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다. 과거의 일들을 주로 생각하게 되는데 희한한 건 좋았던 일보다는 후회하거나 아쉬웠던 일을 자주 생각하게 되고 그 끝은 괴로움일 때가 많다. 어떻게 보면 과거에 사로잡혀서 사는 셈이다. 사람은 괴로움에 더 민감한 걸까? 왜 좋았던 일을 덜 추억하게 되는지는 아직까지 의문이다. 외롭다는 감정을 종종 느끼게 되는데 막상 지나고 나면 별일이 아니기도 하다. 혼자라고 해서 친구가 없는 것도 아니고 원한다면 가족이나 무리에 소속될 수도 있을 것이다. 외로움이란 그렇게까지 절대적인 감정은 아닌 것 같다. 시간을 너무 명확하게 인식해서 느리게 간다고 착각하게 된다. 만약에 할 게 없다면 혼자만큼 무료한 곳도 없을 것이다. 뭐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적응만 한다면 굉장히 편할 것이다. 누군가로부터의 간섭이 없는 삶이란 어떤 의미에선 진정한 자유 아니겠는가? 다행히 시간을 보내는 데는 그렇게까지 큰 스킬이 필요하지는 않다. 하지만 너무 가볍게 시간을 보내다가는 후회하게 될 수도 있다. 어느 순간부터 가지고 있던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다. 아마 그 대표적인 것이 건강인 것 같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 주기적으로 밖에 나가줘야 한다. 이건 할 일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살고 싶다면 거의 필수이다. 사람은 햇볕을 보지 못하면 마음의 병이 찾아온다. 그리고 사람과 자연을 보게 되면 자신도 세상의 일부임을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나가야 한다. 아무리 내면이 단단한 사람일지라도 외부의 자극이 없다면 고립될 수밖에 없다. 혼자가 된 사람은 누구나 철학자가 되는데 각자가 깨닫는 바가 다르다. 그래서 취미로 책을 읽거나 글을 쓰게 된다면 그것은 큰 유익으로 돌아올 것이다. 단순히 생각으로 존재하는 것과 그것이 정리되어서 쌓여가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기 마련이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도 많은데 적어도 자기 자신은 돌볼 줄 알아야 그 자격이 있다. 하나의 생명을 키워간다는 건 에너지 소모가 굉장해서 보기에 좋다고 시도할 만한 일은 아닌 것 같다. 어느 정도의 책임감이 필요하다는 말이다. 당신이 너무 내향적이지 않다면 가끔은 사람을 초대해서 밥도 먹고 이야기를 나누면 좋다. 누군가가 온다는 이유로 청소도 할 수 있고 사람만이 줄 수 있는 온기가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무 혼자 있다가는 언젠가는 섬에 갇힌 사람처럼 고립될 것이다.
만약에 당신이 인생의 동반자를 원한다면 한번 최선을 다해서 찾아보길 바란다. 사랑이란 감정은 모든 걸 뒤흔들 만큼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폭풍 속에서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이다.